저들 보고 강해지라고 그랬지. 이렇게 나쁘게 되라고 했 이놈아.
누가 아 울고 있다. 다시는 못 볼 그 사람, 죽어도 못 볼 그 사람.
여보, 은하 아파! 여보,
그래, 당신 그동안 고생 많았지? 그래서 내가 당신하고 같이 가려고 왔어. 어서 가야지. 일어나.
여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내가 당신하고 같이 가려고 왔다니까. 자, 어서 일어나.
뭐, 어, 어, 어딜 가자는 거예요?
좋은 곳이야. 자, 빨리 가야지. 자, 어서. 어서.
뭐라고요?
어머니, 형이요, 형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어머니, 죄송해요. 이렇게 먼저 가서 우리 은하 잘 좀 부탁해요. 동서. 형님! 형님! 안 돼요!
형님! 아니야. 아이, 아이고, 이 불쌍한 거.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가더니 딱한 거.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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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가 이를 어떡하면 좋단 말이냐. 아이고, 이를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어머니, 저 놀라지 마세요. 형도요. 형도요.
여보, 뭐, 무슨 소리예요, 그게?
형도 돌아가신 것 같아요, 형도.
일국이가 왜?
두 분 다, 두 분 다 조금 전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해봐. 도대체 무슨 소리야?
지방 출장에 가셨던 천일국 사장님이 눈 속에서 트럭과 충돌을 해서, 그리고 비슷한 시간에 사모님도 운명하셨다고 합니다.
트럭하고 충돌을 해? 형님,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셋째 아드님도
상국이는 왜?
바닷가에서 행방불명되셨다고 합니다.
오늘 일정 모두 취소시켜. 그리고 한 번 더 확인을 해봐. 귀국 준비 서둘러야겠어.
예, 사장님.
아니야, 그냥 놔둬. 저 어렵게 잡은 자리인데.
형님!
그 사람들 만나는 게 비즈니스 룸이라고 그랬지. 어, 저기 만나자고 그래, 그 포드 그 사람들.
형님?
어쨌든 약속은 약속이니까. 그 저기 한 십 분 남았구만 그래. 어디야 가. 비지, 비지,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니까. 어?
형님!
We were looking for a working partnership in Asia, but the Sege Company doesn't appear to be on my list. Your company is a construction company. Are you sure you would like to get into the automobile industry?
세기건설은 자기네들 대상에 포함되지 않다고 합니다. 건설만 하던 우리가 자동차를 과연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You seem to have a problem with your eyes.
음, 아니, 그, 저, 괜찮다, 괜찮다고 그래. 전염병은 아니니까 너.
I see. Uh, anyway, how much do you actually know about cars?
Many years ago, my older brother started this company, uh, repairing cars. 저, 형님, 무슨 말씀 좀 해보십시오. 이 자동차 얘기 말입니다.
어. 트럭은요, 저 지엠씨가 아주 좋아요. 그게 상당히 튼튼하걸랑요. <laughs> 하지만 승용차는 역시 포드가 최, 최고예요. 내가 저 내 손으로 미국의 지엠씨 또 크라이슬러, 포드 이런 차들을 모두 만져봐서 내가 잘 압니다.
Wow. So you really have had a lot of experience with cars.
Our company's chairman has dealt not only with the cars, but also with heavy-duty machinery. Even with his eyes closed, he knows where each part is and he can detect problem only by the sound of the engine.
Really? <laughs> Wow. I'm very happy to hear that. You know, there's so many companies these days that are just popping up and they don't know the first thing about cars. I think that we can make a deal. Let's try to work together, hmm?
음, 뭐래?
좋은 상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어,
Anyhow, the bottom line is we need a Korean partner. Of course, we'll have to discuss things like contracts, but uh, I think that in the very soon future, we will be coming to meet you in Korea.
다음에 한국에 와서 얘기를 하자고 합니다. 구체적으로요.
좋다고 그래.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Mm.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It was very nice to meet you tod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hope your eye problem clears up.
음, thank you.
형님, 다시 확인을 해봤습니다. 조카들의 일 말입니다. 장지는 부모님을 모신 그 선산으로 했습니다. 내일 비행기 예약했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아이고 형님, 세상에 그런 날벼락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참하고 착한 우리 일국이가 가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일국이를 좀 더 챙겼어야 하는데, 우리 일국이를 확실하게 챙겼어야 하는데. 아이고 형님, 아이고 일국아, 일국아.
아유, 아유, 믿어지지가 않아요, 오빠. 어쩜 이렇게 한꺼번에 악재가 밀어닥칠 수가 있어요.
아이고.
이건 정말 악몽이야, 악몽.
할머니, 우리 엄마 아빠 정말 죽은 거야?
저 들어가시죠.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래도 손녀는 이쁘시요? 자식 새끼 며느리 다 앞세우고 그래도 손녀는 이뻐요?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큰일 날 거라고 했잖아요. 말 좀 해봐요. 그 잘난 입으로 어디 말 좀 해보라고요. 일국 아버지, 말 좀 해보라고요.
아니, 어머, 어머니, 왜 이러세요?
말 좀 해봐요. 당신도 할 말 있을 거 아니에요? 당신이 죽인 거예요. 당신이 애들을 잡은 거라고요.
아, 아, 어머니 왜 이러세요?
일국 아버지. 말 좀 해보란 말이에요. 말 좀 해봐요.
아, 저, 어머니 들어가세요.
일국 아버지 말 좀 해봐요.
예? 아, 들어가세요. 어머니 오시고 들어가.
말 좀 해보란 말이에요. 당신이 애들을 잡은 거란 말이에요.
떠나지 말라고 말하면 죽어서 나 떠날 테요. 잊지 말라고 말하면 그 약속 꼭 지킬 거요. 아, 저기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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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불어온다.
저들 보고 강해지라고 그랬지. 이렇게 나쁜 애들하고 했 이놈아.
누가, 누가, 누가 아 울고 있다.
나쁜 놈.
다시는 못 볼 그 사람, 죽어도 못 볼 그 사람을 평생 저 파도라 파도라 부르고 싶다.
이건 니 다 할 수 있나?
예.
아, 이 대한신문이라. 이건 니 하기 힘들지?
아, 아버지,
음, 대한모직 이건 뭐 부사장 그 하나만한 직함 아이가? 대한설탕도 그렇고 조미료도 그렇고 에, 백화점도 그렇고 어, 뭐 화재도 그렇고 이 전자도 니한테는 안 맞고 이것도 할 수 없지? 예, 대한물산 하나 남았구만. 이것만 해라.
다, 다, 다 거두시는 겁니까?
아 그래. 그 네가 힘들까 봐 내가 도와주는 기다.
제가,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그렇게 해라. 그 너무 흐트러져가 있어. 내 좀 거들라고 하는 기다. 가서 일해라.
아버지.
가 일해라 가이. 아이 뭐라고? 쉬겠다고? 그 와. 하나 남은 것도 힘들다고 하더나? 쉰다고? 치, 성질만 급해갖고는.
그래요. 좋은 생각이라고. 정말 아버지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은 철승 부사장 일로 해서 분노가 극에 달해 계십니다. 회장님의 진노가 풀리실 때까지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래, 그래. 결국 시나리오가 그렇게 되어 있었구만.
전자사업은 할만하더나?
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음.
전자사업은 아직 우리나라의 기반이 약해서 그렇지 먼 장래를 내다보면 틀림없이 대한의 핵심 사업이 될 겁니다.
큰형이 정말 좋은 사업을 출발시킨 것 같습니다.
그 출발이 중요한 게 아니대. 왜 발전시키느냐가 중요한 기라. 그래, 니한테 뭐 좋은 생각이 있더나?
생각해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래? 그, 그게 뭐고?
반도체입니다. 전자사업이란 건 나중엔 반드시 반도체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그 반도체라 그게 그 저 티비 공장하고는 달라가 엄청난 시설비가 들어가지 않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다른 제품에 비해 부가가치가 아주 높습니다. 예를 들자면 철강 일 톤을 생산하면 부가가치가 이십만 원밖에 안 하지만 자동차를 일 톤 생산하면 오백만 원, 반도체를 일 톤 생산하면 그 부가가치는 십삼억 원이 됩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laughs> 그 네가 그래 생각했다 하면은 그 한번 해보거라. 아, 그러고 아, 네 형이 하던 그 전자사업 말이다. 막 그것도 이제는 그 네가 이끌어가 보도록 하거라.
아니 이거 뭐 어쩌라고 있어? 이거 다 트럭 다녀야 되는데 왜 길을 막고 있어?
아, 알겠습니다.
어? 야, 빨리 가란 말이야! 아니 이거 박 시장님 아니십니까?
아, 이거 전 사장.
아,
이거 도대체 현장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요?
아니 저 시장님께서 어떻게 여기 나오셨습니까?
아니, 지금 각하께서 현장 시찰하러 나오셨는데 아이 자식들이 지금 길을 막고 있지 않소?
아니 각하께서요? 아니 어딜? 아니, 아 이거 각하 아니십니까? 아니 각하가 어쩐 일이 이렇게 오셨? 야 이놈들아, 그 막대기 쳐라! 어? 이리 와!
천 사장은 미국에 가 있는 줄 알았는데 언제 들어온 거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구만. 그래, 포드하고는 어때요?
네, 염려해 주신 덕분으로 잘 돼가고 있습니다.
어, 그 상공부에다 적극적으로 도와주라고 얘기해 놨어요. 열심히 해봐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아침부터 술 마시는 건 좀 그렇지만 한 잔씩 해요. 그 몸은 녹이고 이래야지. 자, 마십시다. 야, 이 막걸리는 역시 겨울에 마시는 막걸리가 최고야.
예, 저희 일하러 나가겠습니다.
아, 그 고속도로는 얼마나 진척이 돼가고 있습니까?
아, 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 중입니다.
네, 공사 현장을 맡고 있는 소장입니다.
어, 그럼 일선의 부대장이시구만. 일선의 지휘관이 잘 싸워야 전투에서 이기는 법이요. 자, 이리 와요. 내가 한 잔 줄 테니까 받아봐요. 자, 아하, 받아요.
감사합니다, 각하. 감사합니다, 각하. 감사합니다.
이 전체 구간 중에서 세기건설 구간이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각하.
어, 그래. 역시 세기건설이야. 아, 수고들 많소, 정말. 내가 이렇게 고생들 하는 거 보니까 오늘 천 회장한테 선물을 하나 주고 가야겠구만.
선물, 무슨 말씀이십니까?
일본에서 들어올 대일 차관으로 댐을 하나 지을 생각이에요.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댐을 지을 거니까 그걸 한번 해보시오.
댐이라고 하시오. 그것도 가장 큰 댐이라고 하시오.
그래요. 소양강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댐을 지을 생각이에요. 그 건설부에다 그 얘기를 해놨으니까 자료를 받아서 그 공사비를 한번 빼보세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하.
회장님!
저쪽, 저쪽 방향이란 말이야.
회장님!
뭐야 또?
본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뭐, 무슨 일인데?
포드 자동차 조사팀이 서울 호텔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포드? 아니, 그 사람들이 언제 도착했대?
아, 벌써 한참 된 모양입니다. 오늘 저녁에 당장 만나자는 연락입니다.
오늘 만나재? 그래, 가자고.
예.
We are finished with our research on the Segye Company. Our conclusion is that you have a very capable company with great potential.
But I'm afraid that your lack of experience in the automobile industry, it's a problem. You fall short of our requirements.
우리가 자기네들 생각보다 수준이 떨어진다는데요.
아, 그거야 다 아는 거 아니야. 근데 도대체 뭘 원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저쪽에서 볼 때야 우리 세기가 형편없이 작은 기업이 아닙니까? 기를 죽여서 자기네들 유리한 대로 계약을 하자는 거겠죠.
얘기 계속해보라고 그래.
Continue.
We will be in charge of the assembly line. You will be responsible for the manufacturing. Now this is the contract that we have drawn up for you.
Just sign on the dotted line and you will become a member of the Ford family.
조립 계약서에 사인을 할 거라는데요. 제가 오시기 전에 미리 살펴봤는데요. 우리한테는 아주 불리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저 계약이라는 것이 서로 조건이 다르면 양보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
아, 근데 계약서에 들어있는 내용은 한자도 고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그게 포드의 방침이랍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키는 대로 무조건 따라라 그거구만.
어떻게 할까요? 이대로 계약을 하면 우린 포드의 조립 공장이 되는 겁니다.
차는 뭘 만들겠다는 거야? 이거 미국하고 한국 도로고 사정이 달라. 어떤 차를 생산을 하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라고.
그것도 사인을 하고 나면 자기네들이 결정을 해서 통보를 하겠답니다. 회장님,
하자는 대로 해야지. 어쩌겠어. 지금 우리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 우선 공장을 짓는 자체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계약하자 그래. 하자 그래.
네. Then you have it here.
수고했어. 아참, 박대리.
이건 아무리 그래도 이거 너무 손해보는 장사 아닙니까? 아, 막말로 저놈들이 시키는 대로 만들라면 만들고 아, 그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계약 내용대로라면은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차종은 물론이고요, 생산량이나 공장 운영까지도 모든 결정을 저쪽에서 하게 돼 있다고요.
그럼 뭐 처음부터 입에 맞는 떡이 내 입으로 굴러들어올 줄 알았어? 비싼 수업료 내는 걸로 치자고. 내 이놈들 언제 가지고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줄 거야.
여기 저 일일 보고서 챙겨놨어요. 다른 건설 회사들은 벌써 부도를 내고 나가 떨어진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자고 나면은 그냥 줄줄이 부도라고요. 우리도 위태위태하다고요.
처음부터 공사비가 너무너무 짜게 잡혔어요. 이러다가 본전도 못 건지게 생겼다고요. 아유, 본전이 뭐야.
이게 남자고 하는 일이야? 어려운 공사 한두 번 해봤어? 끝까지 일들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그래. 그리고 아파트는 어떻대? 잘 된대?
대박이 터졌어요. 대박이요. 그나마 다행이죠. 아, 본사가 어려운데 거기마저 잘 안 됐어 봐요. 아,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요.
그렇게 잘 된대? 대박이래.
아파트 중도금을 미리 받아서 그 돈으로 공사를 하잖아요. 아, 벌써 분양까지 다 끝내고 다음 공사 계획을 잡는데요.
그놈들 내가 무슨 사고 칠 줄 알았어? 뭔 큰일 낼 줄 알았다니까 그래. <laughs> 그래.
네, 아버지. 이번엔 정말 잘할게요. 꼭 이기겠습니다, 아버지. 이번엔 정말 실망시켜드리지 않을게요.